조금씩 이제는 살림이 피기 시작하니까 이제 올해보다는 이제 내년이 이제 전반적으로다가 이제 전체적인 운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만 조금 더 고생하시고 지나가시면 어, 내년부터는 조금씩 이제 나아진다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laughs> 무진사랑 할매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역시 선생님 에너지가 너무 좋으세요.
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천이십이 년 양띠 하반기 어, 스무 살, 서른두 살, 마흔네 살, 오십육 세, 육십팔 세. 네, 그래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 아, 양띠 이제 이십 세, 어, 이십 세 분들은 어, 솔직히 말해서 이제 나이 어린 분들은 물론 공부들은 뭐 지내가 하는 거고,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이성운이 이제 이때는 한참만 이제 눈 뜰 때니까.
음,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어, 이 양띠분들을 뭐 성격으로 보면은 이제 약간 소심한 구석도 있으면서 할 말은 다 해요.
음,
어, 소심한 구석도 있으면서 할 말은 다 해. 아유, 많이 만나봐야 돼. 그래야 내가 진짜 내 좋은 놈 만나서 시집 갈 수 있어. 시집장 갈 수 있으니까 옛날이 아니잖아요.
음, 음.
어, 그랬기 때문에 골라골라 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이제 서른두 살.
네.
이제 서른두 살 같은 경우 양띠에는 바람기? 어, 남자 같은 경우에 이제 바람기가 살짝은 있을 수가 있어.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현재 계신 분이 좋으신 분인데 놓칠 수가 있단 말이죠. 금전이나 다 괜찮은데 어, 이성상에 약간 문제가 들어올 수 있다.
음,
음, 네, 이제 마흔네 살 같은 경우에는 어, 뭐냐. 이 사람들은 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이도 이제 불혹의 나이도 이제 넘었기 때문에 어, 뭐 다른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건강에 체크를 한 번씩은 하셔야 돼요. 왜냐면 자기가 이제 한 번도 안 아팠던 사람들은 어 내가 평생 건강할 거라는 착각 속에 빠져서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하나 두 개 이제 몸이 이제 아파오기 시작한단 말이지. 어 건강하고 운전 실력, 저기 운전 실력은 자만하고 뭐 자만하고 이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뭐 전체적인 운으로 보면은 하반기 내년 음력 십이월까지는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 양띠 오십육 세 같은 경우에는 아, 조금씩 이제는 살림이 피기 시작하니까 이제 올해보다는 이제 내년이 이제 전반적으로다가 이제 전체적인 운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만 조금 더 고생하시고 지나가시면 어, 내년부터는 조금씩 이제 나아진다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십팔 세, 육십팔 세 이제 양띠 하반기 분들, 어, 이제 이 양반들은 출타를 웬만하시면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제 자식들 이제 와서 뭐 어디 뭐 해외도 갈 수 있고 어디도 뭐 놀러 갈 수도 있겠지만은 웬만하면은 올해는 이제 출타 웬만하면은 이제 먼 거리 장거리 여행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전체적으로 어 질병 쪽도 있지만 사고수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냥 가까운 데서 이렇게 어 노시고 먼 데는 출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물론 사람이라는 거는 뭐 자기가 각자 타고 태어난 복이 뭐 사주팔자가 있어서 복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건 물론 이제 사주팔자 속에 들어있는 복이고 운명은 대운이나 운명은 만들어간다고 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요즘 세상에는 자기가 노력 여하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 때문에 정말로 노력하면 잘 살 수 있는 시대입니다. 옛날 같지 않아서요. 그래서 열심히 분명하게 노력한 자에게는 반드시 대가가 따르게 돼 있습니다. 좋은 소식 있습니다. 열심히 사십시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